보내드린 링크를 터치해서 들어가게 되면 현재 공유되어 있는 강사 화면을 볼 수 있고, 그 화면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밀게 되면 현재 접속 중인 친구들의 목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사의 화면 공유창 아래 까만 영역을 터치해 아래쪽으로 뜨는 메뉴에서 음소거 해제와 음소거를 번갈아 터치하게 되면 마이크를 통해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비디오 중지 버튼을 터치하면 참가자 창에 자신의 카메라 화면을 숨길 수 있고, 다시 비디오 시작 버튼을 터치하시게 되면 자신의 카메라 화면을 친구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른쪽 끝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 채팅에 참여할 수가 있고, 보낼 대상을 모두로 놓고 글을 쓰게 되면 전체 참가자에게 글이 전달되며, 모두를 눌러서 특정인을 선택하게 되면 특정한 인물에게 내가 보내고자 하는 메시지가 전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